그리고 솔직히 위탁 판매가 전문직보다 더 좋은 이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잘 잤다. 안녕하세요. 디지털곰마드입니다. 귀엽죠? 단언컨대 위탁 판매는 전문직 이상의 소득을 낼 수 있고 또 실제로 전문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위탁 판매가 전문직보다 더 좋은 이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뭔 헛소리야 욕하시기 전에 영상 짧으니까요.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자, 지난 영상에서 사입과 위탁 판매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제 실제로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업자 두 개로 위탁 판매 월 매출 4, 5천만 원, 순수익은 500만 원 정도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바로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 개의 마켓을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플레이오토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저는 이 플레이오토에 8개 마켓을 모두 연동시켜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실제로 제가 주문 관리를 하고 송장 등록을 하는 과정입니다. 먼저 상품을 가져와야겠죠. 상품이라기보단 주문을 수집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옥션부터 티몬까지 8개 마켓을 연동을 시켜놨고요. 자, 주문 자동 수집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각 마켓에서 주문을 수집을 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것들은 물론 1, 2분이면 충분히 수집이 됩니다만 제가 미리 해놔가지고 여기 지금 6시 19분 방금 땡긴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주문을 땡긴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자, 이렇게 주문을 가져오면 쿠팡, 티몬, 쿠팡, 11번가, 티몬, 쿠팡, 역시 쿠팡이 많습니다. 자, 여기 있는 신규 주문이 방금 가져온 거고요. 참고로 지금 보여드릴 거는 여기 송장 출력에 있는 것들은 이미 오늘 주문을 넣었는데 영상을 찍는 거는 지금 6시 20분이고요. 여기 있는 것들은 모두 오늘 하루 동안 나온 매출입니다. 왼쪽에 시간이 나오죠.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21일은 지난주 금요일 4시 이후부터 처음 지금 주문을 가져온 거고요. 요 9시는 오늘 오전 9시에 가져온 것들. 이렇게 주문이 됩니다. 꽤 많죠. 그리고 이 위에 조금 있는 것들은 1시 58분부터 있는 거는 이 오후와 2시 사이에 팔린 거, 그리고 여기 있는 신규 주문은 그 이후 2시 이후에 또 팔린 거, 합치면은 꽤 많죠. 그리고 총 금액은 이따가 다시 한번 보기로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주문이 수집이 되면은 간단합니다. 여기 있는 것들을 엑셀로 다운받아서 도매 사이트에 엑셀로 주문을 넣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엑셀을 누르면 자, 제가 사전에 지정해 놓은 양식대로 다운을 받을 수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왜냐면 각 도매 사이트마다 주문을 넣는 방식이 틀립니다. 지금 많이들 쓰시는 도매꾸, 오너클랜, 온채널 이런 데들은 다 주문을 넣는 양식이 다 다르고요. 그런 양식들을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양식에 맞춰서 다운로드를 받아보고요.
이렇게 다운로드 받았으면은 이게 상품 리스트고요. 요걸 그대로 저장해서 도매 사이트에다 넣으면 됩니다. 간단하죠? 실제로 이렇게 넣고 나서 그러면은 신규 주문에 있던 게 송장 출력으로 넘어갑니다. 시간도 이렇게 똑같이 나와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주문이 들어간 거고요. 자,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이 이제 오늘 하루 동안 저녁 6시까지 주문을 넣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참고로 밑에 금액이 보이시죠? 338만원. 이 금액은 물론 오늘 하루 만에 팔린 건 아니고요. 지난주 금요일 저녁부터 지금 월요일까지니까 이제 대충 토, 일, 월 이렇게 한 3일 동안 판매됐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팔린 것들을 가지고 물론 뭐 배송비나 이것저것 플러스 알파 되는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수량도 뭐 1개짜리, 20개짜리 굉장히 많죠. 네, 수량 판매가 이런 식으로 꽤 많이 나와 있는 게 보이시고, 자, 이거를 엑셀을 넣어서 주문을 넣었죠. 그러면은 도매 사이트에서 발송을 하고 나서 송장 번호가 나오겠죠. 그 송장 번호가 나온 거를 오른쪽으로 가져가서 여기서 하나하나 넣으면은 당연히 안 되겠죠. 송장 번호가 나오는 것도 물론 엑셀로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엑셀로 받아서 여기다가 그대로 올리는 건데요. 그거를 바로 보여드릴게요. 송장 업로드를 누르면은 역시 여기도 양식을 미리 저장을 해놓고요. 송장 양식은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넣을 수 있고요. 제가 미리 저장해 놓은 거를 올려놓고요. 이렇게 가져오면 지금 무려 238건이 송장 번호가 다 들어간 걸 보일 수 있죠. 이렇게 된 것들을 가지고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한 것들을 가지고 전체 선택을 누르고 보내기를 누르면 지금 이 연동된 8개 마켓에 모두 송장 번호까지 전송을 해줍니다. 실제 해볼게요. 이렇게 송장을 보내는 게 보여지시죠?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주문을 받고 송장을 넣는 데까지 지금 영상의 풀타임 기준으로도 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죠. 자, 이거를 하루에 2번 합니다. 오전에 한번 주문을 수집을 하고요. 오후 2시쯤에 해서 각각 넣고 나면은 물론 송장은 저녁에 한 번만 넣어도 되니까 그 송장 넣는 시간은 한 번 더 줄어들게 되죠. 자, 그래서 실제로 CS나 큰 문제가 없다면 정말로 하루에 짧으면 정말 짧으면 10분, 길어도 20, 30분 이내에 이 모든 게 해결이 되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 출고 버튼에서 다 사라졌죠. 이렇게 간단하게 활용을 하는 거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단 5분 만에 8개 마켓에서 들어온 수백 개의 상품을 주문을 가져오고 송장까지 등록하는 걸 끝냈죠.
지금 보셨죠? 만약 솔루션이 없다면 8개 마켓에 하나씩 들어가서 몇백 개의 주문을 확인하고 배송 처리하고 송장 등록하고 이 업무를 하루 종일 해야 됩니다.
자, 만약 이걸 사입을 해서 직접 배송한다고 하면 매일 수백 개씩 판매되는 상품 재고 관리에 CS 주문 처리에 배송 직원도 몇 명 필요한데 상상만 해도 정말 끔찍합니다. 사입해서 마진이 정말 많이 남는다고 해도 창고비, 인건비 같은 고정비, 리스크 다 감안하고 결국 나한테 남는 가처분 소득이 과연 얼마나 될까 생각을 하면 정말 어려운 얘기입니다. 이렇게 편하게 엑셀로 정리해서 보내면 공장에서 알아서 배송을 해주고요. 반품 교환 처리도 다 해줍니다. 이게 누구 하나만 좋은 게 아니라 서로 윈윈이에요. 공장은 마케팅하기 힘든데 누가 잘 팔아줘서 좋고 저도 매입할 필요 없이 판매해주고 수익을 내고 둘 다 아주 좋죠. 자, 그러면 제가 왜 전문직 얘기를 했냐? 원래 온라인 쇼핑몰은 뭐니 뭐니 해도 좋은 상품을 파는 게 가장 중요하죠. 제조나 사입을 하는 경우에는 좋은 상품을 준비하는 게 정말 필수적입니다. 근데 위탁 판매는 상품을 잘 고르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에요. 이미 수많은 도매 사이트에 몇백만 개의 상품이 있고요. 여러 도매 사이트와 이런 솔루션들을 어떻게 잘 다루는지에 따라서 성패가 결정됩니다. 자, 애초에 잘 팔릴 거 한두 개 찾아서 파는 게 아니라 몇 천, 몇만 개를 다루기 때문에 이 수많은 상품 데이터를 잘 관리하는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해요. 쉽게 말하면 상품을 보는 내 안목보다 엑셀을 잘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전문직이라고 표현을 한 건데 제가 수강생 분들에게 늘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는 지금 자격증 취득을 준비하는 거다. 도매 사이트와 솔루션 사용 방법을 완벽히 익히는 게 생각보다 힘들거든요. 근데 이걸 한번 익히고 나면 그때부터는 세상의 수많은 도매 사이트에 있는 상품 DB가 다 내 거예요. 그리고 거의 모든 상품은 위탁 판매로 판매가 가능합니다. 이미 다 올라와 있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활용 방법을 터득하고 나면 그땐 어딜 가서든 먹고 살 수 있는 나만의 밥벌이 수단이 생기는 겁니다. 자, 이걸 감히 전문직 자격증에 비유를 한 거예요. 좀 극단적이긴 한데 제가 뭘 말하고 싶어 하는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리고 솔직히 위탁 판매가 전문직보다 더 좋은 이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출근할 필요가 없습니다. 컴퓨터만 있으면 어디서든 할 수 있어요. 해외에서도 인터넷만 되면 됩니다. 출근도 안 하고 하루 몇 시간만 써서 월 5, 600을 번다. 현재 연봉 1억에 실수령액이 640만 원 정도 돼요. 출근도 안 하고 직장인 상위 3%가 되는 겁니다. 꿈같은 이야기죠. 자, 두 번째, 수익에 제한이 없습니다. 전문직을 포함한 거의 모든 직업은 노동시간 이꼴 돈입니다. 전문직 분들은 이 시간당 임금이 굉장히 세죠. 그래서 보통 돈을 많이 벌수록 계속 바빠집니다. 거의 모든 직장인이 그렇죠. 하지만 우리는 아닙니다. 아까 솔루션 화면에서 보셨다시피 주문을 엑셀로 처리했는데 그 판매 내역의 엑셀이 한 줄이든 100줄이든 1000줄이든 내가 쓰는 시간은 거의 동일합니다. 하루 매출이 10만 원인 거랑 1000만 원인 거랑 처리 시간 자체가 비슷하다는 거죠.
자, 매출이 엄청 올라가도 쉽게 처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쇼핑몰 사업이 정말 좋은 겁니다. 사실 저는 바로 이 점 때문에 위탁 판매를 시작했어요. 내가 사입을 하면 많이 팔려도 재고 때문에 걱정이죠. 근데 위탁 판매는 그런 걱정이 없으니까요. 자, 오늘 말씀드린 건 전문직을 비하하는 것도 위탁 판매를 과대평가하는 것도 아닙니다. 누군가는 단순히 부업으로 생각하는 위탁 판매도 어떻게 바라보고 노력을 열심히 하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위탁 판매하면서 가장 좋았던 기억이 체코 프라하로 유럽 여행을 갔는데 비행기 한 10시간 이렇게 타고 가잖아요. 호텔에 가서 주문을 확인을 했는데 내가 타고 온 비행기 값만큼 번 거예요. 자, 그럴 때가 정말 아, 말 그대로 디지털 노마드가 됐구나 라고 정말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마당 있는 단독주택에서 출퇴근 안 하고 살고 있는 것도 정말 행복하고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신 전문직 분들께서 기분이 언짢으셨다면 사과 말씀드리고요. 위탁 판매자 분들 모두 힘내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